예! 내게 필요한 걸 가지고 있군. 너무 오래 걸려 미안하다 전해라.
누구한테 말하는 거지?
모르겠어요. 신호가 약간? 아니, 정말 오래됐네요.
나의 때는 끝났다. 너도 끝이지. 그들이 끝내고 말 것이다.
우리 좀 데려가줘요.
이럴 줄 알았어. 지금 가요.
엔드리스가 돌아온다.
해독을 다 못했어요.
괜찮아. 너라면 방법을 알아낼 거다.
당연하죠. 제가 다른 에이아이가 배정될 거예요. 헬시만 허락하면 다른 코타나 모델이 될 수도 있죠. 그건 내가 아닐 거예요. 존도 알고 있죠? 하지만 상관없어요. 또 메아리가 들리네요. 맞는 말이네요. 그냥 메아리죠. 미안해요. 장난친 거예요. 그냥 그 아이라면 그렇게 말할 것 같았어요. 저는 어떤 것 같아요? 가능성이 많은 아이예요. 미안해요. 급하게 세운 계획이라 사실 수천 분의 일 초였죠. 잘 될 거예요. 우린 참 계속 작별 인사만 하네요. 그쵸? 하지만 끝은 아니에요. 단지 잘못을 바로잡을 기회죠. 바로 여기에서 시작할 거예요. 내가 틀렸어요. 나 혼자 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내가 잊은 게 있어요. 이 모든 일에서 중요한 것. 처음에 내가 존을 고른 이유는 그건 오직 우리가 한 팀이라는 거예요. 완벽하게 어울리는 한 쌍 말이에요. 완벽함 그 자체. 마지막 때가 와서야 내 마지막 임무를 깨달았어요. 존과 그 아이가 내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게 해야 해요. 그래서 더욱 강해지도록 말이죠. 내 선택은 옳았어요, 치프. 정말이에요. 이제 당신한테 달렸어요.
괜찮아요? 무슨 말을 해야 할지. 갑자기 무슨... 여기서 나가야 해요. 당장!
방법은?
생각 중이에요. 어, 알아요, 알아. 더 빨리 생각할게요. 어쩌면...
이거 맞아?
맞다고 하면 도움이 되나요?
아마도.
어디로 통하는지는 몰라요. 갈 수나 있을지도 모르고요.
그럼 다른 방법은?
하지만 이건 좋지 않은 생각이에요!
두 번 할 짓은 못 되는군.
그러게 제 말을 끝까지 들으셨어야죠.
치프! <laughs> 치프 신호가 갑자기 나타났어요. <laughs> 아, 죽은 줄 알았잖아요. 어디 갔던 거예요?
에코 이 다시 십육?
거기 계세요. 제가 갈게요.
여긴 어디지?
치프, 이렇게 물어봐야 할 것 같아요. 여기는 대체 언제일까요? 아무래도 최소한 며칠은 지난 것 같아요. 정확히 삼 일 지났네요.
이 고리는 다른 고리와는 다르군.
베니시드와 하빈저가 지금껏 드러나지 않은 무언가를 찾고 있었어요. 왜 선조가 무언가를 숨겨놓고 열쇠를 내다버린 걸까요? 치프는 무섭지 않으세요?
아니, 넌
저도 안 무섭죠.
저는 어떤지 안 궁금하세요? 그런가 보네요. 어서들 오시죠. 칩! <laughs> 칩! 어, 미안해요. 얼굴 보니 반갑네요. <laughs> 정말 다행이에요. 자, 이제 어떻게 하죠?
싸움을 끝내야지.
예! 맞습니다. 아직 베니시드가 고리를 거의 장악하고 있어요.
잠깐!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지금까지 지내오면서
응? 뭐가?
당신 이름을 못 들었어요. 계속 에코 이 다시 십육이라 할 순 없잖아요.
<laughs> 그건 그렇지. 에스파르자야. 페르난도 에스파르자.
만나서 반가워요. 페르난도 에스파르자.
고생 많았어.
그럼 너는
저 말인가요?
뭐라고 부르지?
생각한 것 있나?
어... 진짜 괜찮을까요? 정말요?
이름을 스스로 정할 기회잖나.
그럼 어... 딱 어울리는 게 하나 있어요.
좋아. 가볼까요? <laughs> 준비해요.
그릇은 준비됐나?
킬릭스는 준비됐습니다. 전당도요. 대칙령이라 이건 전례 없는 일이군요.
엔드리스는 봉인되어야 한다. 크리테리온에게 진행하라고 전달하겠다.
우리가 도우러 온 줄 아는군요.
상관없다. 오늘 우리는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조치를 취한다. 진실을 지켜야 한다. 시간은 그들의 존재를 잊을 것이다.
시간은 우리가 제어할 수 없으며
그들의 것이 되어서도 안 된다. 헤일로로 그들을 끝낼 수 없다면 거기에 봉인해야 한다. 그 이후에는 엔지니어들이 바빠질 것이며 그들의 비밀을 알게 될 것이다.
혼자서는 못할 것 같습니다.
혼자가 아닐 것이다. 크리테리온이 명령을 내렸다. 오펜시브 바이어스가 배치되었다.